유튜브에서 초특급을 검색을 하시면 채널 두 개가 나오는데 둘 다 구독하기와 딸랑이, 구독하기와 딸랑이를 눌러주셔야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 스티브 정님이 지금 물어봤잖아. 씨아이보험에서 중대한 암을 보장하는데 수술하면 살아갈 확률은 어느 정도인가요? 라는 이 질문은 왜 했니? 왜 했냐? 중대한 암이기 때문에 일반 암보다는 생존 가능성이 높지 않을 거 아니냐. 그리고 이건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일반 암에 비해서 중대한 암, 씨아이에서 보장하는 중대한 암에 해당됐을 때는 과연 얼마만큼 생존할 수 있느냐를 지금 질문한 건데, 그럴, 그럴 가능성이 아니라 그런 질문은 아예 걱정하덜덜덜 마세요. 왜? 일반암에, 일반 종신이나 이런 데서 보장하고 있는 일반암과 씨아이에서 보장하고 있는 중대한 암은 거의 똑같습니다. 근데 이런 거 설계사들한테 물어보잖아. 설계사들한테 물어보면 뭐야, 뭐, 뭐라 그랬지? 사기로. <laughs> 나는 그런 개 황당한 얘기들이 어디서 도대체 밑도 끝도 없이 막 던지는지 모르겠어요. 한 사기 정도의 죽기 직전의 암으로 해당이 돼야 씨아이보험에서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거 다 개소리예요. 일반암하고 똑같습니다. 차이가 나는 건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 물론 일반암에서도 어떤 거는 보장이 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소액암, 유사암 이런 거는 빠져 있으니까 씨아이, 씨아이에서 중대한 암에서는 소액암이나 유사암은 빠져 있는 거고, 생식기암으로 지금처럼 빠져 있기 전에는 생식기암도 다 보장돼요. 씨아이보험에서는. 아, 아시겠죠? 단 씨아이보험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일반암과 가장 큰 차이는 뭐가 있다? 악성 흑색종이 있다 그랬죠? 악성 흑색종이 그냥 피부암이에요. 피부암. 피부암인데 점처럼 까만 암이 있어요. 이게 뭐, 여기가 좀 까매. 까만데 멍든 것도 아닌데 좀 까매. 까만데 이게 막 간지러운 거 있어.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거 모기 새끼가 물었나? 그래고 자꾸만 이제 긁었어. 자꾸만 긁었는데 이, 이게 아, 이게 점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부풀어 올리면서 주변에가 자꾸만 이렇게 긁어도 간지러운 거야. 이럴 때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럴 땐 병원에 가봐야 돼. 이게 악성 흑색종이라는 피부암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사람도 잘 죽어요. 전이도 잘 돼요. 잘 죽습니다, 이건. 그래서 가봐, 가봐야 돼. 딱 가봤더니 병원에서 하는 얘기가 악성 흑색종입니다라고 딱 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악성 흑색종이라 그러면은 씨아이보험에서 규정하고 있는 일반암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왜? 일반암에서는 악성 흑색종을 줍니다. 근데 씨아이보험에서는 상당히 예외적으로 악성 흑색종 중에 기저층, 그러니까 침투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침윤의 정도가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 기저층으로 침투하지 않으면 요거는 씨아이보험에서 얘기하는 중대한 암으로 보지 않습니다. 일반암에서는 일 점 오 밀리미터로 침투를 하든 일 밀리미터로 침투를 하든 일반암에서는 상관이 없어. 그냥 피부암은 주는 거예요. 일반암으로 진단해서 주는 건데 씨아이보험에서는 기저층으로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 침투를 해야지만 중대한 암으로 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씨아이보험과 일반암에서 보장하는 암의 범위는 딱 하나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 악성 흑색종 중에 기저층으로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 침투를 해야 씨아이보험에서 얘기하는 중대한 암으로 본다. 이해하셨죠? 아유, 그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홈, 홈인슈에 지금 스티븐 정님이 말씀하신 건 뭐냐? 씨아이보험에 있어서 막 사기, 죽기 직전으로 진단을 받아야지만 암 진단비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혼란을 겪은 거야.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 사일사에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